This show is a little off the beaten track, and it may be unexpected and surprising.
이건 일반적인 쇼는 아니거든요. 아마 예상치 못한 놀라움이 있을 거예요.
So, taste and enjoy.
그러니까 맛을 보시고 즐겨보시죠. <laughs> 전 제프 골드블럼입니다.
My name is Jeff Goldblum. The name of the show is The World According to Jeff Goldblum.
이 쇼의 제목은 제프 골드블럼의 호기심 세계고요. 미리 경고하는데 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laughs> 네.
와, 제가 원래 궁금한 게 엄청 많아서. 운동화부터 이 신발이 무려 12,000에서 15,000달러요? 아유, 이런 데님. 아이스크림? 어떤 아이스크림 골랐는지 맞춰볼까요? 보석. 대단하지 않습니까? 문신. 와. 아, 계속 이렇게 떨리는 거라고요?
네.
아유, 떨려. 아참, 그리고 내키면 가끔 노래도 합니다. 좋아요. 아무튼 저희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이 쇼는 다 이런 식이니까 이게 여러분 취향인지 아닌지 지금 바로 결정을 내리시면 됩니다. 전 호기심 가는 대로 할 테니까요. 유령 믿어요? 앵커서웨이 알죠? 갈매기 소리 낼 줄 아세요? 노팅힐 그 영화 봤어요? 모기는 못 먹나요? 또 어떤 아일랜드 노래 알게요? 절 한국식 바비큐에 들어가는 고기라고 치면 뭐가 될까요?
삼겹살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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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앞에 나왔단 말 아니고요. 아니요, 아니요.
전 누굴 가르칠 생각은 없습니다. 전문가인 척도 안 할 거고요. 아니, 무슨 도깨비집 같네요. 전 다 몰라요. 그걸 전제로 겸손한 학생이 되려고요. 사실 전 늦깎이 기질이 있거든요. 늦게 피는 골드 블루머죠.